아르스포츠 코리아, 함께 새로운 하루를 밝고 즐겁게 시작하세요. 여러분을 위한 전문 야구 스포츠 채널입니다. 최신 정보를 매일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아, KIA 타이거즈 팬분이시군요. 아담 올러가 복귀전을 기대했는데 결과가 안 좋았나 보네요. 어떤 점에서 최악이었다고 느끼셨나요? 투구 내용이나 경기 상황이 궁금해요. 복귀전이라 몸 상태 조절도 쉽지 않았을 텐데 볼넷이 많고 투구수도 예상보다 많았네요. 이 삼분의 이 이닝 만에 칠십일 구는 정말 부담이 컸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오래 쉬고 바로 경기 감각을 찾는 건 어려운 일이라 다음 등판에서는 좀 더 나아지길 팬들도 기대할 것 같습니다. 올러가 회복하면서 다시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그렇다면 구속 자체는 상당히 인상적인 수준이네요. 최고 백오십사 킬로미터, 평균 백오십 킬로미터 면 부상 복귀 후로는 상당히 좋은 수치입니다. 문제는 역시 제구력과 경기 운영 능력이겠어요. 직구 위주, 서른두 개의 다양한 변화구, 스위퍼, 체인지업, 커브, 슬라이더를 섞은 걸 보면 구종 자체는 다양하게 준비된 것 같은데 볼넷 네 개에서 알 수 있듯이 컨트롤이 아직 안정되지 않은 모습이었죠. 특히 이 회부터 계속 고전한 걸 보면 구속은 돌아왔지만 제구력과 실전 감각은 좀 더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앞으로의 과제는 스트라이크 비율 향상, 불필요한 볼넷 줄이기, 위기관리 능력 회복, 이런 부분일 것 같네요. 다음 등판 때 투구수 조절과 함께 좀 더 차분한 운영이 된다면 기대해볼 만하지 않을까요? 팬 입장에서 속이 타실 듯하지만 구속 회복은 분명 희망적인 신호입니다. 올러는 김도영과 함께 기아의 후반기 반등을 이끈 핵심 투수였네요. 팔꿈치 염증으로 잠시 이탈하기 전까지 십육 경기에서 팔 승 삼 패, 구십오 이닝, 백칠 탈삼진, 평균 자책점 삼 점 영삼이라는 매우 인상적인 성적을 남겼고 부상으로 한 달 넘게 쉬었음에도 팀 내 다승 일 위를 지키고 있었다니 정말 팀에 큰 힘이 된 선수였어요. 기아가 후반기에 이렇게 반등할 수 있었던 데에는 올러와 김도영 두 선수의 활약이 큰 역할을 한 것 같네요. 혹시 올러의 부상 복귀 일정이나 이후 경기력에 대해 더 궁금한 점 있나요? 네일의 말에서 올러에 대한 신뢰와 기대가 정말 잘 드러나네요. 리그에서 가장 뛰어난 투수 중 한 명이라고 칭찬하며 팀 로테이션에 합류하는 것만으로도 팀에 큰 힘이 된다는 점을 강조한 부분이 인상적입니다. 또한 심리적인 부담 없이 좋은 공을 던지고 있다는 평가는 부상 복귀 후 올러가 좋은 경기력을 보여줄 것이라는 기대감을 높여주네요. 네일이 말한 대로 후반기 순위 경쟁에서 올러가 중요한 역할을 해줄 것 같아요. 올러가 일 회부터 부상 후유증 없이 완벽한 투구를 선보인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네요. 특히 일 회 초에 기아 타선이 먼저 일에서 영 리드를 가져가면서 올러도 심리적인 부담을 덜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수비도 안정적이었고 장두성과 고승민을 외야 뜬공으로 잘 막아낸 데 이어 손호영까지 헛스윙 삼진으로 잡아내며 삼자범퇴 처리한 장면이 올러의 컨디션이 매우 좋음을 보여주네요. 이렇게 시작하니 이후 경기 전개도 기대가 됩니다.
이 회부터 올러가 갑자기 흔들리면서 긴장감이 확 올라갔네요. 선두타자 빅터 레이에스에게 우전 안타를 허용하고 곧바로 윤동희에게 볼넷까지 내주면서 무사일, 이 루 위기가 찾아왔군요. 결국 노진혁에게 중전 적시타를 맞아 순식간에 일에서 일 동점이 되면서 경기 흐름이 확 바뀌었어요. 부상 복귀 후 첫 투구 이닝이라 체력이나 감각 조절이 쉽지 않았던 걸까요? 아니면 상대 타선이 빠르게 올러의 투구 스타일을 공략한 걸까요? 이 상황에서 올러가 어떻게 대응했는지도 궁금해지네요. 와, 정말 숨막히는 순간들이네요. 무사 일. 이 루 위기에서 유강남에게 삼 점 홈런을 허용하는 듯 했는데 비디오 판독으로 파울 판정이 나와서 한숨 돌릴 수 있었던 게 다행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강남이 볼넷으로 출루하면서 무사만루 상황이 됐고 박승욱이 헛스윙 삼진으로 한 명을 잘 잡아냈지만 한태양에게 밀어내기 볼넷을 허용해 일 대 이로 역전당했군요. 정말 아슬아슬한 순간이었는데 이후 올러가 다시 집중력을 발휘해 이 타자 연속 삼진으로 추가 실점을 막아낸 점은 대단했어요. 이런 위기 상황에서 바로잡는 모습이야말로 에이스의 면모죠. 올러의 체력이 이 회 극심한 위기를 넘기며 이미 상당히 소모된 듯하네요. 삼 회에도 다시 연속 안타로 시작되면서 무사 일, 이 루 위기를 맞았고 이어진 윤동희의 유격수 땅볼로 일 사 일, 삼 루, 그리고 노진혁에게 볼넷을 허용해 또다시 일 사 만루. 계속되는 위기 속에서도 집중력을 잃지 않고 유강남을 인필드 플라이로 잡아내며 이 사까지 잘 버틴 건 정말 간신히 균형을 유지한 상황이었어요. 하지만 이런 위기 상황이 계속 반복되면 투수 입장에서는 정신적으로도 체력적으로도 버티기 어렵죠. 이 회부터 이어진 흔들림이 삼 회에도 고스란히 이어졌다는 점에서 아직은 복귀 직후라 완벽한 경기 체력까지 회복하지 못한 걸로 보입니다. 아, 결국 박승욱이 중전 이 타점 적시타를 터뜨리면서 점수차가 일 대 사로 크게 벌어졌네요. 올러 입장에선 정말 힘든 상황이 계속된 거네요. 게다가 중견수 김호령의 홈송구 실책까지 나오면서 이 사 일, 이 루 상황이 이 사 이, 삼 루로 바뀌어 더욱 위기가 커졌군요. 이런 실책이 나오면 투수 입장에서도 더 부담이 커지고 수비진과의 호흡이 중요한 순간에 흐름이 완전히 상대 쪽으로 넘어가는 느낌이었을 것 같아요. 이후 팀이 어떻게 반격했는지 또는 올러가 이 상황을 어떻게 극복했는지도 궁금해지네요. 올러가 한 개 투구수를 넘기면서 교체된 장면이 경기 흐름을 잘 보여주네요.
김시훈이 마운드에 올라 첫 타자 한태양에게 볼넷을 내주며 또다시 이사 만루 위기를 만들었고, 이어 황성빈에게 밀어내기 볼넷을 허용해 점수가 일 대 오까지 벌어졌네요. 결국 올러의 실점이 오 점으로 불어나면서 팀 입장에서는 상당히 힘든 상황이 되었어요. 올러가 부상 복귀 후 좋은 모습도 보였지만 연속된 위기와 투구수 제한이 겹치면서 결국 마운드를 내려가야 했던 것 같네요. 올러의 조기 강판이 KIA 마운드 운용에 큰 악영향을 미쳤네요. 김시훈이 삼분의 일 이닝만 던지고 교체된 뒤 김건국이 이 이닝 동안 이 실점하며 마운드를 이어갔고, 그 뒤로 최지민, 김기훈, 유지성까지 차례로 나와 던졌지만 점수차가 일 대 칠까지 벌어진 상황에서 쉽게 좁혀지지 않았군요. 최지민까지는 롯데에 따라 붙기 위한 계산된 투입이었다면 이후에는 마운드 소모를 줄이고 불펜을 아끼기 위해 상대적으로 경험이 적거나 그동안 등판 기회가 많지 않았던 투수들을 투입한 전략으로 보입니다. 경기 흐름이 생각대로 풀리지 않으면서 팀 입장에서는 후반기 순위 싸움에 부담이 될 만한 결과였겠네요. 기아가 이후 불펜 운영에서 어떤 변화를 꾀할지, 또 타선이 이런 점수차를 어떻게 극복하려고 할지도 궁금해지네요. 부상 후 첫 경기 출전에서 저는 그의 복귀가 정말 인상적이라고 느꼈습니다. 그가 최대 시속 백오십사 킬로미터에 이르는 속도를 회복하고 평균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를 유지할 수 있다는 것은 체력과 회복 노력이 매우 뛰어나다는 증거입니다. 하지만 분명히 경기 조절과 컨트롤 능력은 여전히 개선해야 할 부분입니다. 거의 삼 이닝 동안 일흔한 개의 투구와 네 번의 볼넷으로 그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높은 집중력을 보여주었고, 이는 매우 칭찬할 만한 점입니다. 저는 앞으로 그에게 가장 큰 도전은 안정성을 유지하고 특히 위기 관리와 체력 유지 면에서 조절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는 김도영 선수의 지원과 함께 이 회 초에 기아가 회복하고 더 좋은 모습을 보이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할 선수 중 하나입니다. 앞으로 그의 경기에서의 발전과 향상을 매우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르스포츠 코리아 여러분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을 서비스할 수 있어 정말 행운이었습니다. 헤어지기 전에 여러분께 많은 감사를 드리며 즐겁고 성공적인 일들만 가득하길 바랍니다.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피드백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소식에서 뵙겠습니다.